일로 유, 유.
너는 누구냐?
너는 누구냐?
너 누구야?
은채 없다 해야지.
은채 없다.
은채 없다.
아이야?
아, 좀. 은채 없다 해야 돼.
은채 없다.
은채 없다. 짜잔. 은채 짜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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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은채 보자. 아빠 보자. 아, 난 몰라. 난 몰라. 이거 아빠, 아빠 학교 다닐 때 유행하던 패션인데.
뭐가?
이거. 머리, 카락 여기 다 삐져나오게 모자 쓰는 거. 이렇게잖아. 이거 다 삐져나오게.
헐.
어?
헐.
왜? 왜?
언제적이야?
구십 년대. 구십 년대 패션. 어? 구십 년대. 엄마, 어, 엄마 했어, 엄마? 엄마 킹카? 엄마 킹카 했어? 엄마 킹카, 엄마 킹카, 엄마, 엄마 킹카.
<laughs>
어?